남편에게 운동화를 사주고픈데 추천 부탁드려요. 아, 요즘에는 그 뉴발란스 모델 엄청 괜찮아요. 할로할로방! 반갑다 명품들 할로할로방! 오늘은 정말 되게 기분 좋은 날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7만 7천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와! 아, 다 우리 명품들 덕분입니다. 요즘 여기저기 가면은 형 저 명품이에요. 형 저 명품이에요. 오빠 저 명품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7만 7천 명 구독자 달성을 기념하여서 77개의 댓글들, 질문들을 뽑아서 이렇게 판넬에 지금 만들어 왔습니다. 제목, 늦게 답해줘서 미안해 구독자 댓글 Q&A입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 7분을 뽑아서요, 저희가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할 텐데 뭘 드리냐, 앞서 나왔던 컨텐츠 까웨 바람막이 제품과 H&M에서 촬영했을 때 저희가 좀 좋았다고 했던 그 제품들을 골라서 7분께 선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77 7만 7천 명 구독자 이벤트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늦게 답해줘서 미안해 구독자 댓글 Q&A. 자, 일단 첫 번째 송아름님입니다. 반팔티 웬만하면 크게 입는다고 했는데 칼하트도 크게 사 입으시나요? 일단 칼하트 반팔티는 제가 없습니다. 칼하트 제품을 반팔티 사본 적이 없는데 용도를 따집니다. 안에 넣어서 밑에 좀 레이어드해서 보이게 입는다 싶으면 좀 크게 입고요. 그게 아니라 그것만 입고 싶다 했을 때는 적당히 크게 삽니다. 그 다음에 요거 많이 물어보시네. 임정현님, 아마 저 같은 사람 많으실 것 같은데 와이드 팬츠류가 입문하기 너무 어려워요. 괜히 덜컥 샀다가는 평생 장롱에 처박아둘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와이드 핏 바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엄청 말도 안 되게 넓게 입지 말고 그냥 어느 정도 자기가 입는 것보다 조금 넓으면 와이드 핏이고, 기장감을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장감이 애매하면 되게 힘든데 복숭아뼈 반 정도 가릴 정도로 해서 와이드 핏을 입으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 성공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를 그냥 심플하게 입으세요. 장롱행 아닙니다. 창영희님, 티셔츠는 접어서 보관하시나요? 예, 반으로 접을 때도 있고 세로 반을 접어서 할 때도 있고, 그리고 원래는 접는 키트가 있어요. 그게 진짜 좋아요. 약간 귀찮긴 하지만 그거 사용하시면은 티는 보관하시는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쪽으로 와볼까? 이런 거 좋네요. 찬님, 얼굴 큰 사람한테 어울리는 선글라스 추천해주세요. 크다고 해서 큰 알을 쓰지 마세요. 적당히 약간 동그란 안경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냥 뿔테, 기본 뿔테. 가린다고 큰 알 쓰면 더 약간 촌스러워지는 느낌? 그다음에 아이고 요거 보자. 노창진님, 요번에 뉴발란스 992 화이트 컬러랑 지금 이 그레이 제품이랑 뭐가 더 예쁜 것 같습니까? 둘 다 너무 이뻐서 탈입니다. 저는 무조건 gray. Let's go! 이거 뭐지?
나를 감싸네 화려한 조명이님입니다. 요즘 분이시네요. 살쪄서 가슴이 튀어나왔는데 그런 사람들을 위한 옷이 있나요? 저번에 인스타 대란템 뭐 이런 거 하나 했죠? 그게 어느 정도는 도움이 돼요. 내가 입었던 게 그때 보니까 브랜드가 플렉신인 것 같아. 플렉신. 자, 사이드 26. 덩치 있는 사람이 와이드 카고 저거 입어도 어울릴까요? 그럼요. 잘 어울리게 입으신다면 뭐 상관없습니다. 덩치 있건 없건 상관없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도전. 가람채님, 잘 봤습니다. 혹시 이너를 고를 때 기준 같은 게 있나요? 재질, 컬러 등등. 티셔츠로 그냥 레이어드해서 입는 거? 그런 것들은 약간 좀 박시한 거. 그리고 어차피 이너로 입을 거는 재질을 많이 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안 보이게 그냥 안에 입을 거면은 땀 흡수 잘 되는 재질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너는 비싼 거 사지 마세요. 그리고 이너 제품 울빨래 많이 하시고. 자, 어우, 이건 뭐야? 김표님, 행님 잠깐 부르셨지만 노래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I love coffee, I love tea. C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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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p. 예, 감사합니다. 아, 요즘 노래 좀 힘들더라고. 옛날 지코 옛날 노래인데 그걸 박자를 못 맞춰가지고 와이프한테 욕을 먹었던 I'm your boy, you wanna boy. 이거를 내가 그걸 못해가지고 난난난난난난나라난나라랄게 이거를 내가 못해가지고. 아브라히모 김치 비츠. 축구선수 아니야? 김치 좋아해? 모자 쓰시지만 보다가 보니 생머리 하실 때 잘생기신 것 같습니다, 형님. 아, 그래요? 아, 제가 모자를 써버릇하니까 모자 쓰는 게 편해가지고 모자를 쓰고 있는데 가끔 생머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내가 이런 분 때문에 끊을 수가 없는 거야. 동그루 S님, 솔직히 오프닝 때문에 뒤로 가기 누른 적 있어요. 점점점. 다시 보려고 뒤로 가기 누른 거잖아. 아니야? 아, 도망친 거야? 내가 이런 분 때문에 놓칠 수가 없어. 질 수 없잖아. 앞으로도 오프닝은 계속된다. 요즘 조금 주춤했는데 또 금방금방 올라옵니다. 뒤로 가기 누르지 마세요. 나는 뒤로 가기가 되감아가지고 다시 보는 건 줄 알았네. 다음 하트가 보였어. 캔들리. 이게 누군지 왜 이렇게 알 것 같죠? 형님 뭘 먹어야 <laughs> 형님처럼 잘생겨질 수 있나요? 하트. 아, 이건 뭐 큰일 났다. 어떡하지? 다 먹어야 됩니다. 다. 싹 다! 주최 측의 농간입니다, 이거는. <laughs> 어쨌든 저는 오이만 못 먹습니다. 홍상님, 형님 눈이 작은 사람은 어떤 안경을 쓰면 좋을까요? 네모난 건 쓰지 마세요. 직사각형 안경 있어요. 그거는 피하십시오. 약간 동그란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알까기님, 형 나는 그냥 딴 거 없고 형의 머리숱이 제일 부러워. 이거는 뭐 많은 분들이 부러워. 뭐 저는 유전이에요. 그리고 모자도 원래 매일매일 빨아 쓰는 게 제일 좋다고 했는데 그렇게 못하니까 탈취제 좋은 거 있어요. 세균 없애는 거. 그런 거 사서 안쪽에 일단 뿌려서 말리고 뿌려서 건조시키고 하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가급적인 모자를 안 쓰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저는 모자를 포기할 수 없으니까 평소 때 두피를 좀 깨끗하게 하고, 그리고 아침에 감는 것보다는 밤에 감는 걸 저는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 드라이로 머리는 무조건 바싹하게 말라야 돼요. 관리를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머리는 지금 빠지기 시작하는 데부터 관리하면 늦어요.
이미 진행된 거예요. 키온 PD 인정하세요. 아, 이건 진짜 어렵다. 이마무라 쇼헤이님, U 제품 대체 브랜드를 알려주세요. 레귤러 팬츠 가성비 잘 나오는 대체 브랜드. 스파 브랜드들도 되게 많고 우리나라 브랜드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를 다 따로따로 찾아봐야 돼서 그거에 대한 좀 힘듦이 있어서 그렇지, 그 H&M도 괜찮았고요. 자라는 조금 셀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에이세컨즈도 되게 괜찮아요. 탑10도 되게 괜찮고, 그지? 보세 옷들도 내가 사이즈가 맞고 top이 괜찮으면 브랜드 굳이 없어도 찾아보시면 분명히 괜찮은 바지가 있을 겁니다. 괜찮은 브랜드가 있을 겁니다. 아이고, 이쪽 가볼까? 자, 형님 고딩이 쓸만한 달달한 향의 향수도 추천 부탁드립니다. 그 존바바토스 그거 되게 괜찮아요. 아니면은 뭐 이런 거는 거의 찬정이가 또 전문가이기 때문에. <laughs> 그 다음에 이경환님입니다. 남편에게 운동화를 사주고픈데 추천 부탁드려요. 편하지만 조금은 포인트가 될 만한 운동화 알고 싶어요. 아, 요즘에는 그 뉴발란스 530 모델 엄청 괜찮아요. 그리고 827 모델도 되게 좋고, 저는 요즘 제일 즐겨 신는 운동화입니다. 아니 나이키도 뭐 테일윈드 라인도 요즘 많이 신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 그냥 뭐 아디다스로 따졌을 때는 뭐 스탠 스미스나 슈퍼스타 이런 것도 좋고요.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구잡이로. 마미님, 데님 평상시에 신고 다녀도 되나요? 저는 비추. 데일리 농구화는 조단 1이 짱입니다. 자, 찰스올림 형님 질문 있어요. 흔치 않은 괜찮은 신발을 찾고 있는데 추천 부탁. 디아도라 스니커즈 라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요즘 퓨마도 많이 다시 좀 뜨는 것 같고요. 흔치 않은 거? 근데 흔치 않은데 괜찮은 신발들은 좀 가격대가 있어요. 옛날 골든구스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하나 갖고 계시면 오래 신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디아도라도 이쁘면은 뭐 괜찮아요. 흔치 않으니까. 서코니도 진짜 가격 대비 좋은데 요즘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자, 최윤상님. 형 키장남이고 마른 체형이에요. 주로 하의는 슬림하게 입습니다. 형이 얘기한 것처럼 양말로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포인트를 양말에 주면 키가 작아 보일까요? 아니요, 전혀. 바지를 슬림하게 입으면 오히려 더 키가 작아 보일 수도 있어요. 레귤러 핏이나 와이드 핏도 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양말에 포인트를 준다고 해서 키가 작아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마른 체형이시면 뭐 옷 입을 건 많지. 김동준님, 잘 보고 있다가 네이비 컬러 조합은 안 나온 것 같아서 여쭤봅니다. 네이비 상의에 어울리는 반바지색은 어떤 게 있나요? 네이비는 그레이, 옐로우, 그 다음에 네온, 핑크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좀 어두운 계열이 조금 어려워요. 아, 요거 하나 간단하게 해볼까? HTFG님, 형 면도기 못 씀? 저는 와이즐리 그게 한번 그냥 간단하게 써봤는데 되게 괜찮아서 지금 정기 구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뽑아서 읽고 답해드렸는데, 앞으로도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뭐 패션적인 거를 물어봐 주시면 더 좋겠지만 사적인 거나 다른 것들도 물어봐 주시면 제가 답할 수 있는 내에서 답변을 꼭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사랑, 응원, 댓글 부탁드립니다. 또 만나요. 우리 할로할로방 빠염.